중국 시진핑의 중공에서 어, 들여오는 전기차 업체, 그 전기차 그 업체 비와이디가 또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좀 지난 우리나라에 이 비와이디가 어떻게 들어왔고 우리나라의 입장은 어떠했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테슬라가 중국의 전기차 업체 비와이디의 지분 이십 퍼센트 인수를 하겠다, 이것을 추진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 분야 전문가들 이야기는 왜 이렇게 하느냐, 한국에서, 어, 비와이디, 이 테슬라에서 비와이디 인수를 추진하는 것은 중국 기업과 한 몸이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보기에는 위험천만한 말로 들립니다. 이 비와이디라는 곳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배터리 제조사로 창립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반도체와 관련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중국과 대결을 하고 있는 이런 입장에서는 곱게 보기 어려운 그런 기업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 비와이디는 그래 피씨나 휴대폰 배터리 제조 이런 걸 통해서 성장한 기업인데 우리나라에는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에 비와이디 코리아를 설립하고 전기 시내버스, 이게 영어로 E, 이버스 십이라고 하는 거, 이것과 전기 지게차, 이것을 한국에 들여오고 있습니다. 국내 총판으로는 지에스글로벌, 코오롱 글로벌 이런 데이고, 이게 상용 차량이 계속 들어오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승용 모델까지 이제 들어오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경 뉴스를 보게 되면 중국의 일 위 전기차 비와이디의 승용 모델, 승용차, 이게 이천이십삼 년 한국에서 판매될 것으로 이렇게 추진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온 겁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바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하순 이 비와이디가 위험물질이 포함되어 있다. 즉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뉴스가 처음 나온 것은 일본 쪽입니다. 중국 비와이디를 일본에서 판매하는 그 이브이 버스, 그 버스에 사용되는 그 부품, 거기에 유해 화학 물질인 유가 크롬이 사용됐다. 이런 겁니다. 그래, 버스에 유해 물질이 사용된 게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의 일인가? 이거는 우리가 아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도 우리도 참 일찍 들어왔는데 비와이디 버스가, 전기버스 이런 게. 그런데 일본에서도 바로 이 이브이 버스, 이거를 이천십오 년부터 판매를 했고, 일본 각지 버스 회사에서 중국산 버스 비와이디 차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우리하고 비슷하게 일본에서도 이천이십삼 년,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승용차도 들여온 겁니다. 그런데 이 비와이디 전기차, 이게 문제가 있다, 여기에 독, 독성 물질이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일본의 그 히노 자동차, 여기에서 이월 이십사일에 나온 뉴스인데 비와이디에서 공급받기로 했던 버스를 취소, 그 주문을 취소하고, 그 다음에 세이브 버스라고 해서 이게 사이타마현 소자와시에서 운행하기로 했던 여기, 여기서도 이월 이십칠일로 예정을 했던 운행 개시를 보류하고, 그러니까 이 버스를 이제 쓰지 않겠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유는 그 유가크롬 그것 때문인데, 유가크롬이라고 하는 이 물질은 인체에 유해한 화학 물질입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일본 자동차 공업회에서 자체 규제를 하고 있어서 이거는 사용 금지 물질이다, 이렇게 돼 있고, 그런데 이제 밝혀진 것이 어, 지금까지 일본 내에서 판매한 이브이 버스에서 볼트, 너트 이런 부품의 녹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유가크롬을 포함한 용제를 썼다. 이게 확인이 된 겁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국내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중국 비와이디가 일본에 판매한 전기버스에 독성 중금속이 발견됐다. 이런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니까 그것도 좀 보면은 이제 최근에 이번 그 삼월부터 비와이디 삼십 인승 전기버스 이름이 판초 제트라고 하는데 이걸 일본에 팔 예정이었는데 일본에서 뉴스 나온 것보다 조금 빠릅니다. 이월 십칠일에 갑자기 계획을 취소했다. 그 히노에서 이 비와이디에서 소형 버스를 오이엠 방식으로 공급을 받아서 이월 말부터 공급할 예정이었는데 취소했다. 이렇게 일본 뉴스보다 조금 내용이 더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유가크롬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줍니다. 유가크롬은 차량에 녹이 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강판, 이런 표면 처리를 하는데 쓰는 화학물질인데 일군 발암물질이다. 그래서 이게 납, 수은, 카드뮴, 그리고 이 유가크롬까지 해서 이게 사 대 중금속으로 꼽힌다. 무시무시한 물질, 뭐 꼭 필요하기는 하지만 사람들이 어, 걱정을 할 만한 물질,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와이디 일본 법인에서는 유가크롬을 썼다. 이것을 인정했습니다. 일본에는 안 된다는 규정이 있는데 썼다. 그러면서 운행을 하는 운전자나 승객, 정비사에게 유해한 영향은 없을 것이다. 그렇지만 일본에서 이걸 반대한다면 그냥 지금껏 그냥 가고 이천이십사 년 말에 새로 출시하는 전기버스부터 유가크롬을 사용하지 않겠다. 어, 이게 이제 일본에서 받아들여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 일본의 버스 운송업체에서는 이 중국 비와이디 버스를 디젤 버스로 지금 급하게 교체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토시의 게이한 버스, 여기서 비와이디 전기버스 네 대를 이월 이십삼일부터 디젤 버스로 변경하기로 했다.
일본 자동차 공업회에서는 이 유가크롬을 이천팔 년부터 쓰지 못하게 지정을 하고 있고, 일본만이 아니라 유럽연합에서도 이 유가크롬을 포함한 특정 유해물질 이런 것들을 전기, 전자기기, 승용차 이런 데 사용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경우에 바로 이 문제의 비와이디 전기버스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천팔백삼십사 대가 들어와서 이게 서울시를 비롯한 주요 도시에서 시내버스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유가크롬 이거를 금지하고 있기는 있습니다. 어, 전기, 전자제품 및 자동차의 자원순환에 관한 법률, 이것을 통해서 사 대 중금속, 앞에서 이야기한 그것을 규제하고 있는데, 문제는 한국의 경우에 이 규제 대상이 승용차, 승차 정원이 아홉 명 이하인 승합차, 경형 화물차, 소형 화물차 이것만 제한을 하고 있어서 어, 버스나 대형 트럭은 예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 규제 중금속이라고 하는 것은 제대로 규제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것을 보면은 한국에서도 신속하게 그 비와이디 승용차 이거는 그 들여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옳겠다 싶고, 당장 그 전기 버스 이거는 지금 보면 규정의 빈틈이 있어서 우리 한국에서는 한국 국민들은 이 사 대 중금속으로 꼽히는 유가크롬이 쓰인 그런 차를 그냥 타야만 하는, 아무 소리 못하고 타야 하는 이런 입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이 버스, 빠져있는 버스와 대형 트럭 이거 규정에 추가하는 것을 서둘러야 하겠습니다. 독성물질, 금지하고 있는 독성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게 이미 들어왔으니까 참고 가자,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사 대 중금속을 만일 금지한다고 한다면 지금 이 순간 앞으로 계속 한국에 그런 물질이 있는 중국 버스가 달리지 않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중국 자동차가, 중국 생산품이 한국에서 돌아다니지 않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은 일반 법률과 달리 소구표 금지의 예외로 봐야 하겠습니다. 가장 긴요하고 국민의 건강과 생명, 이것과 관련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신속하게 어, 중국 그 이 전기버스 이거를 디젤 버스로 바꾸는 이런 것은 우리도 정보를 이미 알게 된 이상 신속한 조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